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 오약사입니다. 오늘은 암환자 식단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어, 제가 암환자 병원에서 대체학 과장으로 일하면서 이거 배우게 된 건데, 이제 암환자들이 음, 유기농으로도 먹고 무첨가 이런 것도 먹고 이렇게 또 고기를 안 먹고 뭐 이렇게 다양한 이제 식이요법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어, 최근에 가장 이제 추천하고 싶은 영상으로는 어, 혈당을 낮게 유지하는 식단, 예, 이거를 추천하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그 천구백이십 년대에 독일의 과학자 오토 바르부르크라는 사람이 발견하게 됐고, 이 사람이 이걸 통해서 노벨상을 받은 그런 연구예요. 그래서 이 연구는 어, 암세포가 정상세포와 다른 특별한 에너지 대사 방식을 갖고 있다는 거. 예, 암세포가 에너지 블랙홀이라는 거는 들어보셨죠? 에너지를 이렇게 많이 땡기는 거예요. 주변 거를 다 잡아 땡기는 그런 블랙홀인데, 독특한 에너지를 발생하는 이제 그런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암 환자는 산소가 없는 곳에서 암세포가 잘 자라요. 이제 그런 것도 하나의 그 산소 없이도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독특한 방식을 갖고 있고, 예, 그거보다 더 지금 오늘 말하고 싶은 핵심은 어, 정상세포보다 훨씬 많은 양의 포도당, 예, 혈당이라고 그러죠. 그거를 잡아당겨서 예, 에너지를 만든다. 요거를 이제 이 사람이 예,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상세포의 산화적 인산화라 그러는데, 약간 에이티피를 만드는 방식과 암세포가 해당작용, 빠르고 비효율적인 에너지 생산 방식으로 어, 그 에너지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에너지를 공급하는 방식이 달라가지고 암 환자들이 주의해야 될 게 이제 뭐냐 그러면은 그게 혈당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뇨 환자만 혈당 관리를 하는 게 아니고 암 환자들도 혈당 관리를 많이 해요, 요즘에. 그래서 특별히 제가 이 메트포르민이라는 이게 당뇨약인데, 이거를 암 환자들이 처방받고 싶어 해가지고 막 그렇게 처방받거든요. 그 이유가 이 혈당을 낮추니까, 그 혈당을 낮추면은 암세포로 가는 혈당이 줄어드는 거죠. 그거를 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암의 사이즈를 줄이는 거죠. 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런 혈당을 낮게 유지하는 식단을 하면서 항암 투여를 해봤더니 훨씬 효과적으로 암세포 사이즈가 줄고 컨디션도 좋아지고 어, 그런 거를 이제 항암제에 대한 sensitivity도 올라가고, 예, 제가 많은 사례를 연구를 하게 됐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추천하고 싶은 그런 식단, 한마디로 딱 정의를 하면은 혈당을 낮게 유지하는 식단을 통해서 암세포 사이즈를 빨리빨리 줄이는 그런 식단을 추천하고자 합니다. 네, 자, 두 번째. 그래서 이제 고혈당이 되잖아요. 포도당 수치가 올라갔을 때 암세포가 빨리빨리 성장한다는 거. 예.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그 이유가 이제 포도당을 많이 빨아들이는 이유가 암세포가 정상세포보다는 인슐린 수용체가 많아가지고 어, 그 수용체를 통해서 혈당이 그쪽으로 샥 많이 들어가게 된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이제 세포들은 적게 당을 소모하게 되겠죠. 음. 그래서 세포 증식을 빠르게 하고, 또 성장 호르몬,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은 성장 호르몬도 과잉으로 분비돼서 암세포가 잘 자라고 증식하고 전이도 촉진된다.
쉽게 얘기해서 그냥 많이 먹으면은 암이 걸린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옛날부터. 예, 그러니까 음, 굶어 죽인다? 암을 약간 굶어 죽인다 이렇게. 그래서 암환자 식이요법으로 어, 안 먹어도 안 되고 많이 먹어도 안 되고 혈당을 낮게 유지하는 걸로 영양가 있게 먹는다. 약간 요런 식단을 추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혈당이 암 성장을 촉진하는 세 가지 경로에 대해서, 예, 아이지에프 원이라고 성장 호르몬, 인슐린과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아이지에프 원, 요걸 통해서 음, 혈당이 올라갈 때 인슐린이 올라가고 아이지에프 원이 올라가면서 이게 암세포 성장을 촉진한다. 이렇게 하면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가 염증을 유발하잖아요. 염증이 염증세포가 암세포로 된다. 요런 원리를 생각할 수 있겠어요. 세 번째는 이제 혈당이 높았을 때 활성산소 많이 생기고 그것이 이제 디엔에이 손상, 세포가 손상을 입게 되죠. 그랬을 때 면역기능 저하, 이런 이유로 암 식단에서는 혈당을 낮게 유지한 식단을 하면은 어, 이런 이유로 이제 엄청 그 암이 효과적으로 예, 관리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혈당을 낮게 유지하는 식사는 어떻게 하냐? 첫 번째, 정제 탄수화물을 제한하는 거예요. 흰쌀, 백미, 설탕, 밀가루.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혈당을 빨리 올려주거든요. 이거를 제한하는 게 아주 중요하고, 혈당 스파이크, 급격한 인슐린, 이거 인슐린 저항성 올려주고 염증을 촉진하는 혈당 스파이크를 없앤다. 성장 환경, 높은 혈당과 인슐린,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 예, 그거가 이제 정제탄수화물을 제한하는 게 가장 중요한 원리가 되겠어요. 그냥 복합 탄수화물을 그 대신 추천하는 거예요. 탄수화물을 없애버리면은 또 문제가 돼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바꾼다. 예, 풍부한 식이섬유가 가득 들어있는 거, 예, 소화를 천천히, 그래서 어, 저항성 전분이 있는 거, 예, 그래서 안정적인 인슐린 수치를 유지하는 거. 그래서 현미나 통곡물, 채소, 베리, 콩, 견과 이런 것들을 섞어서 이렇게 먹을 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당지수라는 걸로 이제 우리가 수치화할 수가 있는데, 예, 당지수라는 거는 특정 식품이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는지 그거를 수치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당지수가 어, 낮은 식품 음, 위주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한 것들이 다 당지수가 낮은 식품이고요. 예, 그런데 이제 탄수화물도 되게 중요하지만 단백질이 또 역할을 잘해요. 단백질을 먹음으로써 위가 천천히 비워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음, 당지수 낮은 식품과 같이 먹었을 때 효과가 시너지 나고요. 또 지방도 굉장히 중요해요. 소화의 속도를 늦추고, 예, 천천히 포도당이 스파이크를 안 내고 포만감 유지하면서 천천히 포도당이 흡수되게 하는 아보카도, 코코넛 오일, 예, 등푸른 생선, 견과류 이런 것들 예, 추천할 수 있고요. 단백질 음식으로는 닭가슴살, 생선, 두부, 계란 이런 거를 활용한 식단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과 야채, 그러니까 현미 생채식과 탄단지 식사가 어느 게 좋은가? 그러면은 탄단지 식사가 훨씬 혈당을 낮게 유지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발터 롱고 박사의 오일 기적 프로그램이라고, 이거 에프엔디 단식이거든요. 에프엔디 단식. 이 단식의 원리를 사용해가지고 인슐린 민감도를 올려주면서 autophagy를 활용해서 만성염증도 개선해주고, 그래서 오 일 동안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이거, 이런 아이템들, 식재료를 가지고 오 일 동안 이렇게 예, 프로그램을 하시면 더 예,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박토랑고, 발토롱고 박사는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오 일의 기적이라는 이런 이제 연구를 해서 발표를 하게 됐는데요. 이걸 통해서 autophagy, 당독소도 감소하고 염증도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그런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할 때 이제 저희가 식재료를 사용해서도 할 수 있지만 더 건강식품을 사용해서 할 때 도움을 주는 게 닥터에이지 당케어 유산균, 혈당탱크 유산균을 하루에 아침 하나씩 이렇게 드시면 훨씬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예, 이거는 이제 혈당 실험과 인슐린 실험을 통해서 당을 낮추고 인슐린 sensitivity를 개선하는 그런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에스미를 통해서 우리가 음, 저항성 전분을 많이 넣어주고, 예, 단백질도 같이 넣어줄 수 있고 채소도 같이 넣어줄 수 있고 각종 비타민 미네랄을 같이 넣어주는 완전 식사. 예, 요걸로 한 끼 또는 두 끼, 예, 또 오 일의 기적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암환자 식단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암환자 식단 알에스미를 활용한 암환자 식단은, 예, 여기가 이제 지아이 지수가 높은 동결건조 현미를 통한 저항성 전분, 이 식단을 통해서, 예, 식사를 아주 간단하게 쉽게 반복적으로 평생 <laughs> 잘 만들 수 있도록, 이제 암 환자들은 항암하는 동안에 잘 먹어야 되고 또 이렇게 좋은 음식을 먹어서 항암제의 sensitivity 올려주는 거 중요하고, 항암을 마쳤을 때는 재발을 막는 혈당을 낮게 유지하는 식사를 꾸준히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 하고, 또 항암제 했을 때 소화가 안 되고 했을 때 이런 유동식을 통해서 더 좋은 영양을 공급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 일 집중 프로그램도 있지만 십오 일 유지 프로그램도 있어요. 유지 프로그램으로는 이제 한 끼를 쭉 하는 건데, 요런 식사를 통해서 우리가 음, 암 환자들의 이제 혈당 관리를 통한 이 식이요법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연속혈당기 요걸 사용하는데, 요런 걸 통해서 이 식단을 할 때 혈당이 예, 백사십 이하로 이렇게 유지되게, 유지되면 더 좋고요. 요런 관리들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또 이제 인바디 기계와 혈당, 연속혈당기 요런 것들과 함께 또 이런, 어, 건강보조식과 식단 이렇게 믹스해 가지고 검사하고 식단하고 검사하고 식단하고 요렇게 해서 예, 식단을 관리해 나갈 때 암세포, 암치료, 통합치료라고 할 수 있어요. 항암제도 하고 방사선도 하고 뭐 이렇게 면역치료하고 이런 통합치료에서 식이치료에 어, 효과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예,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